반갑습니다. 어, 저는 이제 어느덧 사 학년 일 학기를 마치고 원광대학교 원불교학과 졸업까지 이제 한 학기밖에 남지 않은 박범진 예비 교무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어, 뵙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왔는데 예전보다 원래 까만데 더 까매져서 <laughs> 좀 놀라지 않으셨을까 <laughs> 생각이 됩니다. 어, 지난 유월 이십팔일부터 칠월 십사일까지 십육 박 십칠 일 동안 어, 미국 해외 교화 연수를 다녀왔습니다. 어, 아직 돌아온 지 이제 삼 일밖에 되지 않아서 어, 시차 적응이 조금 덜 돼서 좀 피곤해 <laughs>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 먼저 이제 제가 어, 지금까지 이제 일원상에 대해서 공부했던 어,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또 미국에 다녀와서 느낀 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느끼기에 이 일원상은 어, 진공이라고만 할 수 없으며 생했다 멸하면 끝이라고 하기엔 너무 소소영령한 존재 같습니다. 이번 학기 동안 육근이 사라지면 내 정신은 어떨까라는 의심이 들었습니다. 그저 육근이 사라지면 진공만 남는 정말 끝이지 않을까? 육근이 없어지면 이 소소영령하게 알아지는 영지만 남아있을까? 그거, 그렇다면 도대체 둘 중에 도대체 무엇일까라는 화두를, 화두가 들게 되었습니다. 이런 의심은 경전에 나와 있는 또 의두들과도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만법길 일기하처, 또 사람이 깊이 잠들어 꿈도 없을 때에는 그 아는 영지가 어느 곳에 있는가? 변상구공로, 성립청수성, 무무역무무, 비비역비비 등의 의두를 통해 더욱 연마해 보기도 하였습니다. 근데 저는 육근이 다 떠난 영지가 정말 텅 비어버린 아무것도 없는 진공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진공자리를 대조하면서 번뇌망상을 제거하고 또 안식처로 삼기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그 마음을 대조하면서 힘들 때마다 그 자리를 반조해 보기도 하였습니다. 두려운 마음이나 불편한 마음이 들면 그 자리를 반조했습니다. 생각과 떨-, 사량을 떨쳐내고 무념, 무념으로 돌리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대종사님께서 해주신, 어, 유념할 자리, 유념할 자리와 무념할 자리에 대한 법문이 생각이 났습니다. 내가 잘못을 저질러 놓고도, 어, 그 불안 마음을 끄기 위해서 내가 이 자리를 대조하고 있는, 대조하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유념으로 처리해야 할 일들이 있었습니다. 만약 내가 유념으로서 처리할 일을 무념으로 처리했다고 해서 그 일이 그냥 끝나버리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기서 저는 일원상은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런 텅 비, 텅 비어버린 것이 아니라는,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육근이 없어져도 다시 그 육근이 생기고 열반 후에도 그 영가를 위해 천도제도 지어주고 영가의 이름으로 공익사업을 하는 등 선업을 짓는 일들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 이유에는 분명 육근이 멸했다가 멸했다고 해서 진공이 되어, 되어버리는 것은 아니라, 아니기 때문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다시 한번 교무님께서 깨쳐주신 일원상을 생각해 볼 때 분명하게 공한 자리가 있고 그 가운데 소소영령한 영지가 있고 또 인과보응되는 이치가 계속 운전해 가고 있었습니다. 정산종사님께서는 일원상의 원리는 모든 상대가 끊어져서 말로써 가히 이르지 못하며 사량으로서 가히 개교하지 못하며 명상으로서 가히 형용하지 못할지라 이는 곧 일원의 진공체요 그 진공한 중에 또한 영지불미하여 광명이 시방을 포함하고 조화가 만상을 통하여 자재하나니 이는 이것이 곧 일원의 묘유요 진공과 묘유 그 가운데 또한 만법이 운행하여 생멸거래와 선악과보가 달라져서 반드시 육도사생으로 승급 금급하나니 이는 곧 일원의 인과인바 진공과 묘유와 인과가 서로 떠나지 아니하여 일원의 진리가 되나니라 하셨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진공과 묘유와 인과가 서로 떠나지 않는 일원의 진리란 바로 우리의 마음이며 교무님께서 늘 찾아봐 주시는 일원상 자리, 자리인 것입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린 공부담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제가 이제 연마 시간이 좀 짧아서 <laughs> 이제 어, 온전하게 잘 전달하지 못해, 못하게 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준비를 드렸고요. 어, 이제 또 미국에 다녀온 이야기를 좀 잠시 드려볼까 합니다. 어, 이번에 육 박, 십육 박 십칠 일 동안 미국에 있으면서 어, 뉴욕 교당, 또 맨하탄 교당, 원달마 센터, 또 보스턴 교당, 뉴저지 교당, 워싱턴 교당, 필라델피아 교당, 미주 선학대학원 등을 다녀왔습니다. 어, 십육 박 십칠 일 일정 동안 이 미국 동부에 있는 정말 많은 교당들을 보고 싶어서 진짜 고군분투 <laughs> 열심히 다녔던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연수기간 동안 좀 인상 깊었던 것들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어, 미국은 정말 한국과 다르게 엄청나게 다양한 문화들을 겸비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가자마자 보는 사람마다 다 피부색이 다르고 또 하는 말도 달랐습니다. 어디서는 어느, 어디, 어느 무리에서는 이제 영어를 쓰기도 하고 또 어디서는 또 뭐 이탈리아어, 뭐 스페인어, 또 한국어, 중국어 진짜 가릴 거 없이 또 중간중간 막 일본어도 들리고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이제 여행 관광객으로 온 사람들도 있고 또 거기 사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제 주로 뉴욕 교당, 뉴욕에 오랫동안 있었는데요. 뉴욕이 정말 세계 일 위 도시 국가라고 하잖아요. 그랬던 만큼 정말 빌딩들도 높고, 어, 또 정말 다양한 관광객들, 또 다양한 사람들, 또 다양한 문화를 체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곳에 있으면서 정말 미국 교화는 어떻게 하는 것일까 이런 생각이 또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교화가 참 힘들었고 또 앞으로도 어찌 될지 잘 모르겠고 좀 참 힘들겠다는 생각이 이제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그런 생각이 들었던 이유 중에 또 하나는 미국, 일, 미국은 또 자본주의 국가입니다. 우리나라도 어찌 보면 이제 자본주의 국가인데, 어, 미국은 정말 어떻게 그 자본주의, 자본을 통해서 내가 사는 곳이 달라지고 또 내가 입는 옷, 내가 사용하는 서비스가 극, 극명하게 갈라지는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뉴욕에 있으면서 또 원달마 센터나 이제 또 워싱턴으로 이동하려면 네 시간, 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이제 고속도로를 타고 이용, 이동을 하는데 고속도로 안에 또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유료도로를 가는데 또 내가 돈을 더 내면 더 빨리 갈 수 있는 유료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laughs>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참, 어, 진짜 이런 나라, 이, 진짜 대단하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리고 이제, 이제 미국 곳곳을 다니면서 이제 좀 잘 사는 동네도 가보고, 또 어떻게 보면은 교당에 있는 곳은 거의 좀 약간 중간에 또 못 사는 동네가 있고, 또 이제 적당히 <laughs> 사는 동네에 보통 교당이 있었던 것 같은데, 또 못 사는 동네에 가면은 그곳은 이제 범죄가 또 많이 일어나서 문을 걸어 잠그고 또 길거리도 되게 더러웠던 것 같습니다. 또 잘 사는 이제 그런 부촌에 가면은 이제 건물들도 막 으리으리하고 다 거리도 깨끗하고 그렇게 참 명확하게 뭔가 갈-, 달라지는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뉴욕 교당에서, 뉴욕에, 아니, 미국에서 음식을 먹으면은, 어, 안 그래도 음식값이 되게 비싸요. 한 끼 먹으면 이제 십오 달러, 이십 달러 나오는데 미국은 이제 의무적으로 팁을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도 자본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의무적으로 다 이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교당에 가니까, 어, 이런 비싼 레, 뭐, 레스토랑 음식 때문에 그런가 교무님들께서 항상 저희가 어디 간다 그러면 샌드위치도 싸주고, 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정말 돈이 있어야 이제 살기 좋은 그런 나라인데 정말 우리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런 자본주의를 떠나서 정말 이 교화를 위해서 살아가는데 이렇게 돈이 없이 어떻게 <laughs> 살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먼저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미국은 이제 어떻게 보면, 어, 거기 계시는 교무님들께서 초기 교단의 그런 어떤 성질들을 갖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 이제 가는 곳마다 독경집에 독경집이 달랐어요. 그 써져 있는 그런 해석들이 다 달라서 어 제가 뭐 영어를 잘 하는 건 아니지만 <laughs> 어 되게 이제 독경할 때마다 어 조금씩 느낌이 다르네. 어 또 뭐 이제 네, 그런 다른 느낌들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되게 정립되지 않은 것들이 지금 많은 상황에서 어, 현지 교무님들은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비전이 될 수 있다. 정말 내가 이론상의 진리를 알고 실력을 가지면은 이 미국을 더 개척하고 더 교화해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럼에 있어서 되게 미국은 또 자유로운 국가이기도 하고 이렇게 관습이나 관례가 없어서 어, 이제 교당마다도 이제 다 법회가 조금씩 달랐습니다. 현지인에 맞춘 법회도 있고 또 이제 거기에 사는 이제 한인들을 맞춘 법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어떤 교무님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결혼도 자유롭게 하고 복장도 자유롭게 하고 어, 머리 스타일도 자유롭게 할 수 있다. 어서 와라. <laughs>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시는 교무님들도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 그, 또 그런 것들을 듣다 보니까 정말 어, 참 미국 교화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고 또 미, 또 그리고 이제 제가 미국에 가서 이제 예일대학교에 가서 그 일, 일미 스님이라고 하시는 스님분이 그 종교학을 공부하고 계셨습니다. 그 교무님도 이제 우리가 만나서 이제 문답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우리나라 종교가 우리나라에서는 종교가 너무 인식도도 낮아지고 점점 인지도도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미국은 어떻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되게 미국에 대한 그 종교에 대한 인식이 궁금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아직까지도 어, 어떻게 보면 대통령이 당선이 됐을 때 대통령님께서 성경에 손을 올리고 선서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보고 아직도 아, 종교의 힘이 되게 강한 국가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미국도 저희와 마찬가지로 이제 교회들이 다 문을 닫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교회가 문을 닫고 그 교회 이제 건물을 거기는 뭐 함부로 어떻게 바꿀 수가 없어서 그 건물을 이제 공연장으로 쓰거나 아니면 원불교에서도 그 교회를 사가지고 법당으로 바꿔서 쓰고 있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탈종교화 현상이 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저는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뭐 미국에 가기 전에도 저는 이 탈종교화 현상에 대해서 학부 동안 공부, 공부도 하고 논문도 썼었습니다. 그래서 이 탈종교화 시대를 생각해 봤을 때 이 탈종교화 시대는 정말 이제 피할 수 없는 현상이고 그에 맞춘 저희가 교화를 이제 앞으로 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미국에, 미국에서 하고 있는 것들 말씀드리면 미국에서는 이제 현지인 교도들이 명상을 하러 오면은 일부러 입교를 따로 시키진 않는다고 합니다. 그냥 명상을 하러 오면 자연스럽게 이제 명상을 할 수 있게끔 그, 그 이제 시간과 이제 공부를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어 그래서 이 탈종교 현상을 봤을 때 어, 우리 원불교는 이제 개혁과 개벽의 종교입니다. 어, 진리적 종교와 사실적 종, 도덕의 훈련을 하는 종교로서 이런 교리관이 저는 탈종교화 시대에 어떻게 보면 맞는 어, 종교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laughs> 아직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더욱 공부하고 연마해서 그런 시대에 맞는 교화를 다짐하며 이상으로 <laughs> 공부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